이게 와이번스 거, 그리고 챔피언, 와이번스 챔피언.
소중한 모자네요.
그럼요. 그래가지고 잠자리 옆에다 두고 자죠. 그런 춤을 한번 춰보고 싶어요. 근데 좀 쑥스러운데. 하겠습니다.
이거는 뭐를 채는 이런 훈련하고 있는 거죠. 부드럽게. 그러면 더 재미도 있고.
넘어갈 때마다 1,000원이요. 1,000원 빵.
지금 얼마까지 이랬어요?
4,000원이요. 딱 보시면 알잖아요, 지금 한 번에.
할만해요.
터미네이터, 터미네이터.
왜 터미네이터예요?
지칠 줄 모르잖아요, 쟤는.
아, 그래요?
네. 쟤는 안 지쳐요, 안 지쳐.
아침 6시 30분. 어젯밤 뜨거운 함성 속에 묻혔던 야구장은 아직 휴식 중이다. 그 고요 속에 홀로 훈련을 시작하는 이가 바로 윤상현이다. 아직 아무도 나오지 않았다. 신고 선수조차도 안 된 작년 7월 나와서 연습은 할 수 있다는 허락이 떨어진 후부터 문학야구장의 아침은 윤상현의 타격 소리가 깨워왔다.
운동도 혼자 해야지 이게 집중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동 다 끝나고 연습을 하면은 몸이 처지잖아요. 단체 운동하고 나서 들어와서 운동하면 또 운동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때는. 그렇기 때문에 집중하기도 힘들고, 하지만 이제 아침에 내가 한 1시간 덜 자고 이렇게 일찍 나와서 연습을 하면은 더 집중도 되고 또 마음가짐도 이렇게 새로 먹고 다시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제 군대 있는 내내 뭘 해야 될까 생각하다가 딱 한 일병 말쯤에 상병 이때쯤에 결정을 했죠. 아, 난 좀 야구를 해야겠다. 야구를 다시 한번 해봐야겠다. 정말 후회할 것 같아요 나중에. 또 친구들이 TV에 나와서 막 하니까 부럽기도 하고 대견하기도 하고 친구가 멋있기도 하고 그러면서 아, 나도 분명 저렇게 할 수 있었는데, 그래서 지난 나를 막 되돌아보기도 하고 내가 나와서 어떻게 해야겠다. 상병 때부터 이렇게 막 일기로 썼죠. 어떻게 어떻게 해서 어떻게 어떻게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나와서 이렇게 야구를 다시 하게 된 것 같아요.
단국대 4번 타자였지만 프로 지명을 받지 못하고 불쑥 해병대를 다녀온 윤상현.
노력을 무지 많이 하는 친구예요. 그리고 모르면 막 와서 배우고 모르면 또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귀찮지 코치들은. 그러니까 하나만 알고 좀 가면 되는데 요거 알려주면 또 그 다음 나라서 이거 알려달라고 그러니까.
해병대를 제대하고 와이번스에 들어오게 된 사연이 독보적이다.
김성근 감독님이 작년에 게임을 하러 이제 갔는데 호텔 방 누가 문을 두드리래요. 그래서 누구냐 그랬더니 감독님은 저를 모르실지 모르지만 나 안다고. <laughs> 김성근 감독 모르는 사람. 저렇게 뻔뻔했다니까. 그래갖고 옛날에 저 고등학교 때 충암고등학교 와서 한번 가르쳐준 경험 제가 생각이 납니다. 근데 저 정말 야구하고 싶은데 테스트 한번 받게 되는 그 호텔 문 두드려가지고 한다는 그 대단한 놈 아니에요. 그 해병대 기질이 있다니까.
이렇게 김성근 감독님 방이 1503호인가 그랬어요. 그때도 기억해요. 그래서 이제 그 전부터 저는 그것만 생각하고 있어요. 머릿속에. 내가 어떻게 하면은 SK에 들어갈 수 있을까. 저 SK에 들어오고 싶었어요 진짜로. 그래가지고 이제 그 생각만 막 계속 하다가 그 <laughs> 방배정표를 딱 보니까 이거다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재경 전화 통화하고 있는 사이에 이제 저는 엘리베이터를 탔죠. 이제 웃으면서 할 얘기가 아니에요 정말. <laughs> 그때는 제가 뭐 하나 싶었어요 정말. 지금 생각해보면 정말 약간 좀 이렇게 반 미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감독도 어처구니가 없잖아요. 감히 그런 애는 없거든. 누구를 소개를 해서 좀 해주십시오 이러는데 직접 다이렉트로 가서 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김성근 감독이 저한테 연락이 와. 야, 저 하나 약간 좀 이상한 놈 있는데 그래도 하겠다니까 한 3일만 해봐라. 근데 3일 동안 이렇게 보니까 이건 대단하는 거야. 어? 또 그런 얘기도 저도 들으니까 이 배짱도 있고 그래? 그러면 한번 해보자. 하는데 성실해. 그럼 감독님은 그때 에이 네가 뭐 하겠냐 그러면서 이제 전 떨궜는데 주운 거야. 쟤는 내가 봐서는 지금.
근데 이제 나오고 싶으면 계속 나와서 연습은 하라 이거야. 대신 구단에서 해줄 수 있는 건 없다고. 근데 저는 그 말이 고민도 많이 됐지만 굉장히 고맙더라고요. 우선 나한테 기회는 주는 거잖아요. 어찌 됐건 간에 어떻게 받아들이기 나름이겠지만 기회는 주는 거니까 굉장히 고마웠죠. 그래서 저는 7, 8, 9, 10, 11 한 5개월 동안 계속 나왔죠. 집에서. 정말 미친 듯이 했어요. 막 그때 그게 초심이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초심으로 이제 막 계속 하루하루 날이 갈수록 자신감이 생기는 거예요. 자신감이 계속 생기는 거예요. 아, 분명 난 다른 선수를 보잖아요. TV도 보면서 아, 분명 쟤보다 잘할 수 있겠다. 하면 할수록 날이 갈수록. 그래서 자신감이 생기면서 이제 용기도 얻고 이제 잘하게 되고 하니까 11월 달 딱 되니까 계약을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입단을 시키는 쪽으로 한번 해봅시다 했어요. 너무 성실하고. 입단을 했어. 입단하면 되게 잘 안 해요. 여지껏 하는 거야. 저는 이상한 놈이네. 보통 들어오면 안 하거든요. 사실 심리가. 전 꾸준히 하더라고.
발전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는 얘기를 들었었거든요.
예. 그거는 누구나 그 간절함의 차이 아닐까요? 예. 저는 지금 무엇보다 야구가 간절하거든요. 잘하고 싶은 욕망이 엄청나거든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나와서 아침에 나와서 이렇게 연습하고.
여기 눈 보니까 살짝 부은 것 같은데 왜 그러신 거예요?
어제 자다가 이게 누워서 공을 이렇게 실밥을 제대로 채는 연습을 이렇게 하고 있었어요. 근데 제 눈 바로 옆에 보일러가 있어요. 보일러 그 조정하는 그거 있잖아요. 작동기.
탁 올려놓고 전 여기서 공을 딱 봤잖아요. 여기서. 근데 볼 옆에 이렇게 딱 스치면서 각이 틀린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 탁 맞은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어제 아이스 좀 하다가 잤는데 티가 나네.
멍이 좀 들으신 것 같아요.
네, 살짝 그 멍멍이 그 바우하고 그거같이 막 이렇게 멍이 들었어.
굉장히 힘든 연습이에요, 이게.
이 시합 때 투수가 제가 요구하는 대로 공을 던질 수가 없잖아요. 만약에 상황에 대비해서 바운드 되는 공도 던질 수 있고 뭐 더 높게 던질 수도 있는 거고 하니까 그런 여러 가지 상황에 대비해서 투수들이 이렇게 확실하게 준비를 해 놓는 거죠, 시합 전에.
어쩌면 그에게 야구는 포기하는 쪽이 쉬운 길이었다. 포기하지 않은 이유로 아침부터 저녁까지 운동장에서 땀을 흘린다. 대학에선 잘 나가는 간판 타자였지만 프로에 와 있는 지금은 연습생일 뿐이다. 프로 무대에서 간간히 만들어지는 연습생의 신화. 그도 그 신화의 주역 중 한 사람으로 이름을 올릴 수 있을 것인가. 4월 19일 잠실 경기. 양팀 팽팽한 영의 행진을 계속하던 6회 레이번의 뒤를 이어 투수 이영욱이 마운드에 올랐다. 그러나 안타 둘, 볼넷 둘을 허용하며 두산에 2점을 내주고 마운드에서 내려와야 했다. 시즌 첫 등판이었다. 6회에 5점을 내줬지만 8회 2점, 9회 2점을 착실하게 따라붙어 동점을 만들었다. 경기는 다시 원점. 이영욱의 표정이 그제서야 조금 펴진다.
이한진, 조웅천, 가득염, 정대현이 차례로 마운드를 지키면서 5대5 동점 상황이 연장 11회까지 이어지고 있었다.
제가 지금 뭐 저 때문에 지금 이래야 되는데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그래도 게임이 다시 이렇게 5대5로 동점이 돼가지고 그나마 좀 덜하겠어요, 마음이. 그렇지 않나요?
네, 좀 모르겠네요, 아직은. <laughs> 연성적인 분위기를 좀 잘 돼야 될 텐데.
11회 말 투아웃 만루 상황. 대타로 나온 전성열이 깨끗한 우전 안타로 4시간 30분 만에 접전을 끝냈다. 동점까지 따라붙지 않았더라면 모를까 아쉬움이 큰 경기였다. 이영욱은 아쉽다기보다 미안했을 것이다. 미안할 뿐더러 뼈저리기도 했을 것이다. 이영욱이 갖고 있는 그만의 공을 자신있게 뿌리지 못했다. 며칠 전 2군에서 올라와 치른 올 시즌 첫 경기가 이렇게 씁쓸하게 끝나고 말았다.
오늘 같은 경우는 뭐라 그럴까, 좀 제가 마운드에서 여유도 없었고 또 패배적인 문제가 제 나름대로 볼카운트에서 자꾸 불리하게 싸움을 가다 보니까 제 공을 못 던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안 좋은 결과를 갖고 온 것 같아요. 힘 있는 모습하고 타자를 맞더라도 씩씩하게 던져서 맞아야 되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포볼도 2개씩이나 있었고 제구력이 오늘 전체적으로 제구력이 좀 많이 불안정했던 것 같아요.
주말을 보낸 후 다시 2군행이었다.
약골이야.
아직까지 제가 생각은 좀 포기하기는 이르다는 생각을 하고요. 기회는 얼마든지 또 올 거라는 생각을 하면서 제가 그 기회를 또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 게 제 임무고, 분명한 거는 하루는 오늘 신문에서 그런 얘기를 읽었었어요. 이승엽 선수가 지금 2군에 내려갔잖아요. 그래서 지금 박찬호 선수가 이승엽한테 보내는 메시지 중에 오늘 신문에 하루는 짧지만 시즌은 길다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그거 보고 좀 제가 마음을 좀 추스렸는데,
4월 24일 목요일 경찰청 팀과 맞붙은 더블헤더 1차전. 이영욱은 7이닝을 완투하며 삼진 8개를 잡아낸다.
제 생각은 그래요. 이렇게 지금 제가 팀에 있어서 그렇게 큰 각광을 받거나 팀의 무슨 한 주축을 이루는 선수 이전에 아직 제가 발전해야 될 단계가 좀 많고 배워야 될 것도 많고 좀 부족한 점이 더 많기 때문에, 특히 주자가 없는 경우에서의 구질이나 구속하고 주자가 있을 때 제가 또 막 심적 부담을 느끼는 부분하고 좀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제일 많이 없애야 되는 부분이 제 숙제라고 생각하고요. 모르겠어요. 지금 마운드라는 게 좀 저기는 실전이기 때문에 전쟁이잖아요.
やはりサイドスローで140を超える速いボールを投げると。それと同じ腕を振って変化球投げると、バッターっていうのは非常に打ちにくいんでね。で、本当はね、 <clears throat> 先発ローテーションの中に監督が入れたい考えなんですよ。
작년 시즌 1, 2군을 오가며 어느 정도 선발 수업을 마쳤던 이영욱이었다. 올 시즌 선발 투수로서의 가능성을 얼마나 보여주고 입지를 다지느냐가 그의 과제일 것이다.
많이 던진다고 좋은 거야. 오! 대호야!
형 뭐하노? 형 뭐하노 여기서?
어?
형 뭐하노?
나?
어디 아픕니까?
아니, 아픈 건 없다. 마음이 아프지. 마음 아프지.
내가 똑같네. 빨리 일본에 왔으면 좋겠어요. 좋은 볼을 가지고 있으니까 금방 올라오실 것 같아요.
인천 문학야구장 근처의 자취집.
아니, 속옷은 촬영하면 안 되잖아요. 저도 프라이버시가 있는데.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지금 결혼했던 하고 있지만 지금 별 틀린 게 뭔지 모르겠어요.
프로의 십계명.
네. 일군 생활을 많이 접해보진 않았는데 작년에 이렇게 좀 1, 2군을 왔다 갔다 하다가 프로토에 부탁해서 뭐 어디 걸어놓은 걸 내가 몰래 떼었어요. 떼어가지고 괜찮은 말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이거 이제 작년부터 1군에서는 빨래를 다 해주는데 2군에 있다 보니까 빨래를 개인이 해야 되니까 집에 와서 이제 건조대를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여기다 걸어놨어요. 요즘 또 유독 야구가 잘 안 되니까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집 와서도 야구 생각, 야구장에서 하고 해야지 하시면서 오면은 TV 튼다니까요. 야구 보고 있다니까요.
2003년에 팀에 입단했지만 2년간 2군에만 머물러야 했다. 2005년부터 두각을 나타내며 1군 경기를 뛰었지만 아직 완전한 1군이라고는 하지 못한다.
진짜 저기서 야구하면요, 제가 볼 땐 그래요. 관중들 이렇게 많은 데서 와와 그러면서 야구하면요 정말 재밌어요. 왜냐면은 내가 갖고 있는 경기력은 100%밖에 안 되지만 120%?
혼자 자취하는 이영욱은 사실 작년 11월에 결혼한 신혼이다.
하도 많이 나와가지고.
아내는 대구에서 직장을 다니고 있다.
결혼하신 지 얼마 안 되셨어요?
예, 신혼인데요 아직. <laughs>
부인 생각이 많이 날 것 같은데요.
적어도 제가 야구를 관두거나 아니면 와이프가 직장을 관둬야지만 둘이서 같이 살 수 있는 부분이니까.
부인이 가장 생각날 때가 언제예요?
지금 이럴 때요. 운동 끝나고 뭐 이렇게 좀 시간이 많이 남을 때.
힘든 시기에 아내가 시간을 내 올라와 주었다. 경기와 훈련에 쫓기다 보면 일주일에 하루 만나기도 쉽지 않은 신혼. 그들은 아직까지 연애 중인지도 모른다.
와이프라는 사람이 이런 걸 먹어요. 서방 죽으라고. 그래도 다행히 아직 올해도 홈런 안 맞고 있다. 그래도 이렇게 힘들 때 와갖고 위로해주면 고맙죠. 안 그래도 떨어져 사는데. 결혼한 지 신혼이라고 지금 이러고 돌아다니는데 같이 없는 것도 그렇고. 담아라.
계산해. 생활권을 갖고 있는 사람이 계산을 해야지. 일주일에 용돈 7만 원. 결혼 전에 제가 다 했어요.
시즌 첫 등판. 한 이닝을 채우지 못한 채 두 점을 실점한 그날. 자신의 마운드를 지키지 못한 그날 하루는 무척 길었다. 그러나 8개 구단 선수들이 그라운드에 드라마를 수놓을 한 시즌에 비하면 그 길었던 하루는 너무 짧다.
하루는 짧지만 시즌은 길다라는 말이 있었거든요. 그거 보고 좀 제가 마음을 좀 추스렸는데.
근데 가끔 저한테 전화 와가지고요. 인터뷰 좀 하자고 막 전화가 옵니다. 그러면 전화 잘못 거신 것 같다고, 저는 작은 김재현이라고.
작은 김재현.
전화 많이 옵니다. 막 502루타 축하 문자 이런 것도 막 옵니다. 진짜요. 502루타 뭐 1500 막 무슨 안타 막 다 문자 와요 저한테 막.
1군 올라가면 김재현 선수 이제 두 명이 되는 거네요, SK에.
네. 한번 그렇게 해보고 싶은데요. 기회가 잘 안 됩니다.